빨리 가, 사랑 가. 사랑, 아빠 잘 따라와. 앞에 보고. 리안아, 사랑아, 우리 어디 가?
이봐.
드디어 이날이 왔네.
맞아.
<laughs> 리안아, 사랑아, 엄마 아빠 잘 들을 수 있지?
응.
잘 부탁해. 화이팅.
에이.
아니, 너도 보여줘야지. <laughs> 얼굴을. 너 얼굴을 보여줘야지. 아, 그것도 사진 보여줘.
<laughs> 미안.
같이. 아니, 입도 보여줘.
<laughs> 음.
응. 아, 사진이 안 보여. 손 때문에. 아, 어. 그렇지. 잘했어. 가만있어.
<laughs> 아유, 정말.
<laughs> 아, 정말. 너무 귀여워서. 많이 컸네, 우리 아들.
아빠. 됐다. 아빠, 여러분 이도도 만나요.
어?
봤대.
아, 오케이. 사랑이도 같이 찍을래? 일로 와. 사랑이 찍을 거면 일로 와. 여기 찍어. 하나, 둘, 셋. <laughs> 리아, 여기 봐야지. 일본 갔다 올게요.
이거 다 또 왔대요. 이번 갔다 올게요.
<laughs> 와. 이쪽으로 와.
출발.
야, 너네 다 컸다. 리안아, 이쪽으로 와. 너네 다 컸다. 혼자 다 하네, 이제. 와, 야무지게 이제 자, 이거 티켓 가지고 있는 거 봐, 리안이. 와. 리안아, 너무 멋있다.
안 떨어지기.
그러니까 안 떨어지게. 리안이가 진짜 많이 컸네.
엄마 콩치야.
사랑이는
아빠 노랑이 돈농이네.
강력하다. 음, 강력하다, 사랑이는.
칭상우와.
와, 오빠는 지금 진짜 겨우 버텼는데. 잘했어, 리안아. 수고했어. 토 안 했네.
나 나도 이거 아저씨 있다.
처음이야, 리안이 토 안 한 거.
내 또. 나도 이거 아저씨 있다.
엄마가 약 먹, 약 먹으려고 그랬는데 약 먹길 잘했네.
안 돼.
응.
아니 내.
일본 왔네.
이분이 이제 다 왔네요. 안녕. 바이바이.
안녕. 보보보보보.
그러니까 많이 컸어.
보보보보보. 어, 마리오네.
어, 마리오다.
봐봐. 안녕, 마리오.
피크.
피드보다 노이즈 도리야, 안녕.
피크공주, 버섯, 로이지, 이쪽, 이쪽.
괴물. 안녕.
쿠퍼, 고릴라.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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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도 어디?
너무 고생했어.
어디 닫아?
너무 고생했어.
어디 아니야?
마을지기 발자국, 스캔.
발자국 스캔. <laughs> 바바지지 발자국 스캔하고 있어.
여기 발자국 없고.
없어? 사랑아, 오빠 너무 귀엽지? 발자국 스캔하고 있어 지금. 바바지지 발자국. 너무 귀엽다 리아나. 일로와. 이 아빠 봐야지. 좀만 옆으로 와. 아, 사랑이도 좀만 옆으로 와. 하나, 둘, 셋. 가자.
미안해.
여기야.
너무 많이 이야나, 이야나, 에이, 이니야.
둘이 싸워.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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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아빠 가이.
사랑아, 사랑아. 바바, 바바 기다려요 해봐. 아니, 바바 마테테.
아빠待ってて、で、タイヤも行くよ。
사랑가 있고요. 가자.
じじ、じじ、待ってて、タイヤも行くよ。ババ待ってて行くよ。
리안가 있고요.
ミヤンが行くよ。じじ待ってて、ミヤンが行くよ。
바바 지지 만나기 오 분 만에.
The train stopped at platform five is not in service, so you cannot board. Trains bound for Kyoto Shin Osaka will arrive after this train departs.
와, 빠르지? 봤어? 방금 봤어? 빠르지? 하나, 둘, 점프! 어? 가!
お疲れ様です。 앉아보자. 리안아, ばあば 만나면 뭐, 나니, 무슨 말이 된다 그랬지? 리안, 기타요. なんか形が可愛いじゃん。おー、なんかまるで可愛い。
鍵が違うね。
옛날에 갔었잖아. 一年ぶりだ。 <laughs> 同じところ。 아,
났어.
はいよ。
오랜만이네.
はい。
나요.
はい、こ。
어, 나 또.
きれい。
오케이.
オッケー。
빠바, 빠바.
私は。
小さいな。
はい、乾杯。
네, お疲れ様でした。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何かわいい。
これな。うわー、すごい。
ピアノ。
これ手手で持って食べな。手手でいいよ。うん。
醤油ここにちょんちょんって。やな、手手で手で。
おいしい？
이건 뭐야, 낫또?
ちょんちょんだよ。
長いね。
ちょんちょんってここちょんちょんってやって。
ほら。
美味しそう。
おいしい。食べる？
사랑, 맛있어? 아, ワイルドですね、ワイルド。
빠바 집에 아,
ケチャップないっしょ。
これは
フォークが熱い。
え、いいの冷たかったの。
熱い。
알겠어, 밥,
開かない。
아빠 해줄게.
그럼 밥 먹고 열어줘.
알았어, 밥 먹고 열게. <laughs>
うん、ここ食べな、ほら、ここ置いて。
진짜 맛있다.
醤油かけてやんなくていいの、醤油。
리안이, 와, 리안이 너 이거 다 먹을 수 있어?
うわー、来た。
용꼬 사사삭 이거 바바, 엄마,
ありがとう。危ない危ない危ない。こればあば。
왜?
지지.
ほんま。
왜?
うん、こればあば。
지지.
こればあばだ。
네. みかんでですよ、これ。와, いいね。
みかんだよ、こう。ほら。
ちょっと待って。
うん。
와. 아, 날씨가 미쳤다. 바람도 대박.
사랑. 리안이, <laughs> 리안이 大きくなった。 리안아, 야, 狭いこれが。疲れた? 어, 사랑니 저도 이자. 사랑. 리안아 출발. 와, 리안아 잘한다. 에, だって, 에, 천오백 원인 거잖아 지금 이거. 배가 불러도 사야겠다 이거는. 이게 뭐야 근데?
チキンの、チキンカル。
아, 아, 가루.
うん。ちょっとちっちゃいよんこ入りがある。
아, 아, これがいいね.
うん。
아, 이거 진짜 너무 먹고 싶었어. 내가 푸딩에 빠질 줄은 진짜 몰랐다.
あー、ミルクレープ。
아, 맛있겠다. うまそう。うちらデザート食べてないじゃん。
ティラミスもに割。あ、
아, 유혹하네, 유혹해. 아.
に割引き。
이다.
これはここについてる。
제발.
ほくろみたいになって
내 거 크지 않아?
어, 커. 멋있어.
うん、なんか、鏡 見た方がいいぐらい。
살아, 살아, 살아 거는 커?
커.
大きいのでもよかったんだけどな。大きいのがないんだね。
아, ちょっと待って. 으아.
인도, 하!
우와, 리안이 많이 골랐네요.
마마 밑에. 마마 니안.
あ、チョコバナナ。
いっぱいだよ 그래야지. 그래. 안타깝다.
あっちに置いてきて。いや。これ熱いからね。
리안아, 사랑아, 오랜만이지, 여기.
뜨거요.
오랜만이야.
좋아?
カルピスあるよ。ミルクあるよ。
좋아? なんか嬉しそうだね。
あ、みんなで大きい声だったら怖がって逃げちゃうで。いいおいで。
긴장, 오랜만이네.
おいで。
일로 와.
진짜.
있었다.
<laughs>
엄마 슬리퍼 씻고 싶어.
대박.
킨짱.
니들어 내가 우리 내가 내가 소리 지어도 닿나 봐.
어. 어, 사랑이가 소리쳐 도망갔나 봐.
아, 귤이다.
어떡해.
ダメに近くに行くとここひゃっこ入り
아이고, 우리 아들 인사 잘하네. 다 껐네. 사랑이도 해봐. 인사 여기.
여기.
바바의 엄마. 바바 엄마 아빠야. 그리고 오빠. 다 인사해. 아빠 아빠 띵 해줄게. 일로 와.
띵.
자, 인사해. 네.
이렇게.
잘 부탁합니다. 요로시코 오네가시마스.
제발요.
제발요. <laughs> 아이, 무서워라.
어,
미안, 사랑이가 왔어요. 그래. 어?
아빠 봐봐.
어. <laughs> 여기, 여기 소리가 귀엽네. 여기는.
봐봐. 이리 와, 왜? 키티 못해.
와, 奥さんと二人で二次会. 와, 이거 진짜 먹고 싶었어. 맛있겠다.
よいしょ。
야키토리ちょっと 사시미가 천오백 원 반값에. 와, 미쳤다 진짜. 네.
じゅうグラム安く。
이게 너무 맛있어요.
ひどい。
또 있네.
昔のやつだから買ったのに。
아이, 건배. 수고했어.
すごい。
아, 이, 이거지. 일본은 참 캔부터 맛있게 생겼어. 참 잘 만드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나 한우 좋아해요.
<laughs> 귀여워. 어, 멋져 브로. <laughs> 귀여워.
いらっしゃいませ。ご夕食券とお時間の入ったカード。
와. 아, 건배. 어. 건배, 건배. 잘 먹겠습니다.